신애라 차인표 부부, 나 혼자 산다에 출연 중인 이장우, 그리고 최근 디즈니 오리지널 드라마 무빙에서 열연 중인 배우 류승룡, 이들 모두에게 공통점이 하나 있는데요. 건강을 위해 꼭 챙겨야 하는 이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맨발 걷기입니다. 최근 배우 신애라 씨는 남편 차인표 씨와 함께 맨발 걷기를 하는 모습을 공개했습니다. 신애라 씨는 건강을 지키기 위한 필사적인 노력이라며 남편 따라 맨발 걷기를 시작했다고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사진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MBC 나 혼자 산다 프로그램에서 다이어트와 건강을 위해 맨발 걷기를 하는 이장우 씨의 모습이 방영되었고요. 류승룡 씨는 디즈니 오리지널 드라마 무빙의 출연 소감을 밝히면서 본인의 근황도 다음과 같이 공개했습니다. 아내랑 맨발 걷기에 빠져 있습니다. 촬영장에서 계속 전파하고 있고 제주도에서 맨발 걷기를 하고 있는데 취미라고 하기에는 그렇고 일상을 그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해변이 제일 좋더라고요. 이와 같이 말을 했습니다. 전국에 불고 있는 맨발 걷기 열풍, 산과 숲, 바닷가 그리고 도심공원까지 맨발로 걷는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걷기가 건강에 좋다는 사실은 익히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굳이 신발을 벗어던지고 맨발로 걷는 것이 더 좋을까요? 일부 전문가들은 걷기 운동을 할 때는 맨발보다 신발을 신고 걸어야 한다고 주장을 합니다. 발에 상처가 나서 오염될 수도 있고 관절에 무리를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맨발로 걷기를 해야 더 건강에 좋다고 말하는 전문가들이 더 많은 것이 현실인 상황입니다. 과연 신발을 신고 걷기 운동하는 것보다 맨발로 걷는 것이 더 좋은 것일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즉, 맨발로 걷도록 설계된 발바닥의 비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맨발로 걸으면 기적이 일어난다. 이 책의 저자 김영진님은 발의 구조적 특징과 과학적 연구 결과를 토대로 맨발 걷기에 최적화된 발의 구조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걸으면 건강에 좋고 병도 낫는다고 하니 나도 열심히 걸어볼까? 맨발로 걸을까? 신발을 신고 걸을까? 신발에 깔창을 깔고 걸을까? 깔창 없이 걸을까? 등으로 고민하는 분들이 꼭 알아둬야 할 정보가 있습니다. 맨발로 걸으면 기적이 일어난다의 저자 김영진 씨는 다음과 같이 기술하고 있습니다. 저는 20여 년 전 텔레비전의 건강 프로그램에서 발 전문가의 신발에 깔창을 깔아야 덜 피곤하며 발바닥 균형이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한때는 깔창을 애지중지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전보다 훨씬 더 피곤할 뿐만 아니라 많이 걸을수록 발바닥 아치 부분이 아파서 오래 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깔창이 있는 신발을 신으면 왜 피곤한지를 알지 못해 궁금했는데 발바닥 아치를 떠받치는 깔창을 깔면 아치 공간이 없어져 평발과 똑같은 상황이 연출돼 보행이 불안정해지기 때문에 관절에 무리가 와서 발이 쉽게 피로해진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인체를 형성하는 206개의 뼈 중에서 4분의 1인 52개가 발에 집중돼 있다고 합니다. 즉 왼발과 오른발이 각각 26개의 뼈가 있는데요. 이런 뼈들이 무거운 체중을 떠받치며 달리기, 착지, 말초혈관의 혈액순환 작용 등을 완벽하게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림은 서 있는 사람의 발을 엄지발가락 옆쪽에서 보고 있는 뼈대의 모습입니다. 발목뼈에서 1까지는 체중이 용수철 역할을 하는 6개의 관절을 통해 전달되고 있습니다. 발바닥 3부터 뒤꿈치 5 사이에 땅바닥에 닿지 않는 공간 부분이 발바닥 아치이며 이곳을 이용해 발목 아래의 뼈 26개가 용수철처럼 작용을 합니다. 오른쪽 그림은 깔창이 깔린 신발을 신고 있는 모습으로 깔창이 발바닥 전체를 받쳐주므로 매우 안정돼 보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신발을 신으면 용수철 역할을 하도록 설계된 발바닥 3부터 뒤꿈치 5까지의 아치 부분이 완충 역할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26개의 뼈를 연결하는 인대들이 퇴보하게 되며 1과 2 부분도 힘을 발휘하지 못하게 됩니다. 발바닥 아치 부분이 용수철처럼 완충작용을 하지 못하면 발끝에 몰린 피를 심장 쪽으로 힘차게 밀어내는 펌핑작용이 제대로 되지 않아 발이 붓고 차가워지는 것입니다. 깔창 없이 딱딱한 지면을 걸으면 충격을 많이 받으므로 반드시 깔창이 충격을 흡수해야 한다는 논리는 그럴듯하게 들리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발은 걸을 때의 충격을 26개의 발뼈 전체가 완충작용을 해 충격을 분산시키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깔창으로 일부분의 발가락을 구부리는 힘이 약해지면 이 부분의 체중에 쏠려 통증이 발생하고 1과 2에 지탱하는 힘이 약해지면 3과 4의 아치 부분이 깔창과 접촉하는 시간이 길어져 4 부분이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26개의 뼈로 구성된 발은 인체공학적으로 완벽하게 설계되어 있어 깔창 없이도 무리하지 않고 몸무게를 지탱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완벽한 걸작품이 깔창 때문에 제대로 사용되지 못하고 퇴보하면 척추가 똑바로 서지 못하고 서서히 상체가 앞으로 구부러져 경추가 약해집니다. 또한 머리가 앞쪽으로 구부러져 두뇌의 혈액순환이 원활해지지 않으므로 두뇌 활동이 퇴보합니다. 이와 같은 노화 현상은 깔창으로 인한 발바닥 균형신경 감퇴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때이른 노화현상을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뒷굽이 낮고 볼이 넓으며 깔창이 없는 신발을 신거나 맨발로 생활하는 것입니다. 국제적인 학술지 네이처 2010년 1월 28일 호에는 맨발로 뛸 때 받는 충격은 운동화를 신고 뛸 때보다 4분의 1 정도라는 실험 결과를 알리는 논문이 실려 있습니다. 미국의 하버드 대학교 데니얼 리버만 박사팀은 달리기를 좋아하는 200명 이상의 성인을 대상으로 운동화를 신고 달리는 그룹과 맨발로 달리는 그룹으로 나눠 달릴 때의 충격을 비디오로 촬영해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운동화를 신고 달리는 그룹은 오른쪽 그림처럼 뒤꿈치로 땅을 딛는 반면 맨발로 달리는 그룹은 발의 앞부분 또는 발바닥으로 땅을 딛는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맨발로 달리면 발바닥의 아치, 발목, 무릎이 보다 유연해지고 발과 종아리 근육을 더 많이 사용하게 되고 몸에 가해지는 충격이 완화돼 더욱 편안하게 달릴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발이 지면과 접촉할 때 맨발로 달리는 그룹은 몸무게의 0.5에서 0.7배에 해당하는 충격을 받는 반면 운동화를 신고 달리는 그룹은 몸무게의 1.5에서 2배에 해당하는 충격을 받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와 같은 의외의 연구 결과를 접한 리버만 박사는 나는 지금까지 맨발로 달리는 것은 고통스러운 일이며 미친 짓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이는 사실이 아닌 것으로 밝혀졌다. 맨발로 달리면 발로 정강이를 강화시키고 부상을 피하게 해준다는 것이 사실로 드러났다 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운동화를 신고 달리는 선수들이 흔히 겪는 족저근막염, 정강이 외골증, 건초염 등 많은 부상의 원인은 달리기로 인한 스트레스와 충격입니다. 발바닥에는 단단한 섬유 조직인 족저근막이 있는데 이 족저근막은 걸을 때 발바닥의 아치를 유지하면서 발바닥에 가해지는 충격을 완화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족저근막염은 다소 생소한 질환처럼 보이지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축구스타 손흥민, 박주영 선수, 농구의 서장훈 선수, 마라토너 황영조, 이봉주 선수도 이 질환으로 고생한 적이 있습니다. 키를 높이고 싶은 욕구 때문에 깔창이나 뒷굽이 높은 신발 또는 하이힐 등을 신고 장시간 걷거나 서 있으면 족저근막에 과도한 스트레스가 가해져 족저근막염이 쉽게 생깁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자료에 따르면 족저근막염으로 병원 진료를 받은 환자는 2011년 10만 6,917명에서 2021년 26만 5,346명으로 10년 만에 2.6배 가까이 늘었는데요. 이 중에 여성의 비율이 남성보다 1.3배나 높았습니다.
미국 유타대학교 데니스 브램블 박사는 연구를 통해 운동화를 비롯한 각종 신발을 신고 걸으면 인간의 걸음걸이 자체가 달라진다는 사실을 밝히며 다음과 같이 발표했습니다. 이번 맨발에 관한 연구는 탁월한 결론을 도달했다. 운동화를 신고 뒤꿈치로 착지하는 것은 인간이 보유한 천혜의 충격 흡수 장치를 무용지물로 만드는 것이다. 우리는 진실을 깨달아야 한다. 인간은 맨발로 달리기에 적합하도록 설계됐다. 운동화가 발명된 것은 1900년대 초반이고 널리 대중화된 것은 1970년대입니다. 최근에는 다양한 기능성 스포츠화가 개발돼 종류가 수십 종에 이르지만 맨발 걷기에 관한 과학적 데이터는 운동화에 대한 맹신에 대해 한 번쯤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를 제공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고 맨발 걷기가 좋다고 해서 아무 준비 없이 무작정 시작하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맨발 걷기를 위해 무엇부터 준비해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맨발 걷기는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할 수 있지만 면역력이 약하다고 생각되면 파상풍 예방접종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맨발 걷기에는 물도 꼭 필요한데요. 천천히 걷든 빨리 걷든 맨발 걷기도 운동이기 때문에 호흡을 통해 수분이 증발합니다. 목이 마르다는 것을 느낀 후에 물을 마시는 것보다는 목이 마르기 전에 수시로 조금씩 마셔야 피가 끈적끈적해져 발생하는 뇌졸중, 고혈압 등을 예방할 수 있고 각종 질병을 유발하는 몸속의 노폐물을 신속하게 배출할 수 있습니다. 충분한 물을 마시는 것만으로도 질병의 90%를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맨발 걷기는 몇 시간 정도가 적당할까요? 맨발 걷기가 건강에 좋다는 말을 듣고 첫날부터 맨발로 2시간에서 3시간 걷다가 발목과 무릎 통증으로 중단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평소 걷기 운동을 하지 않거나 운동화를 즐겨 신던 사람이 갑자기 양말을 벗고 딱딱한 땅이나 발이 푹푹 빠지는 진흙탕길 또는 바닷가 모래사장을 오랫동안 걸으면 발목 근육과 무릎 관절에 통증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부작용을 예방하기 위해서 처음 2에서 3일은 30분 정도, 4일에서 5일째는 1시간, 일주일째부터는 1시간 30분과 같은 방법으로 점진적으로 운동량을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맨발 걷기가 익숙해지면 매일 최소한 1시간 이상은 걸어야 효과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빠르게 많이 걷는 것보다 천천히 걷는 것이 좋습니다.
무릎이나 허리가 아픈 사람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릎이나 허리가 아파서 제대로 걸을 수가 없거나 휠체어에 의존해 생활하는 사람은 맨발 걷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분들은 캠핑 의자나 간이 의자에 앉아 맨땅, 잔디밭, 바닷가의 모래사장 등을 맨발로 밟고만 있어도 땅에서 올라오는 마이너스 전자를 흡수할 수 있습니다. 맨발 걷기의 효능과 원리에 대해서는 이전 영상에서도 자세히 설명드렸었는데요. 크게 지압 효과와 접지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맨발 걷기의 지압 효과는 누리지 못할지라도 접지 효과를 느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지압 효과는 별도로 발 지압기를 활용해 보실 수도 있을 거고요. 당뇨병 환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뇨병 환자는 면역력이 약하기 때문에 발에 약간의 상처만 나도 좀처럼 아물지 않아 애를 먹습니다. 당뇨병 환자가 맨발 걷기를 처음 시작할 때는 앞서 말씀드린 파상풍 예방주사를 맞은 후에 바닷가의 부드러운 모래사장을 걷거나 바닷물에 발을 담그는 것이 좋습니다. 딱딱한 땅이라면 캠핑 의자나 간이 의자에 앉아 맨발로 땅을 밟고만 있어도 되고요. 구멍 뚫린 맨발 걷기용 양말을 신고 걷다가 발바닥이 두꺼워지고 면역력이 향상됐을 때 맨발로 걸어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맨발 걷기와 실내 어싱의 차이는 무엇인가요? 맨발 걷기는 양말과 신발을 벗고 직접 땅을 밟는 방법이고, 실내 어싱은 간접적으로 땅과 접촉하는 방법입니다. 야외에서 맨발 걷기를 하면 비용도 들지 않고 발의 지압 효과와 땅과의 접지 효과가 최대한 발휘됩니다. 땅에서 나오는 음이온과 공기 중에 피톤치드 등 자연이 주는 최고의 선물들이 복합적으로 어우러져 우리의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최대의 효과를 줍니다. 그러나 부득이한 사정으로 실내에서 어싱을 해야 한다면 2002년 이전에 지은 건물은 외부의 땅에 구리봉을 박고 전기줄을 통해 실내의 침대나 어싱 제품에 연결해야 합니다. 2002년 이후에 지어진 건물은 접지 시설이 의무적으로 갖춰져 있습니다. 따라서 전기 콘센트에 어싱용 플러그를 꽂아 땅에 존재하는 마이너스 전자를 간접적으로 몸으로 흡수하면 됩니다. 단 어싱이 제대로 되는지 테스트기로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싱, 즉 접지 효과는 이와 같은 방법으로 간접적으로 해결하고, 지압 효과는 다른 영상에서 설명드린 바 있는 실내에서 자갈 밟기를 통해 누릴 수도 있습니다. 우선 강가나 바닷가에서 자갈을 채취해서 집 안으로 들여오는 것입니다. 마당에 있는 단독주택이라면 마당에 깔아놓고 맨발로 밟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아파트의 경우는 베란다 한 구석을 자갈밭으로 만들어도 될 것입니다. 아니면 나무로 상자를 만들어 자갈을 넣고 밟아도 좋습니다. 거실의 크기에 따라 얼마든지 그 크기를 조절할 수 있지만 통상 가로 70cm, 세로 50cm, 높이 7cm 정도의 나무 상자를 만들면 아쉬운 대로 집안에서 자갈밭을 걷는 즐거움을 재현할 수 있다고 합니다. 나무 상자 바닥에는 맨발로 밟을 때 발목이나 무릎 관절에 미칠 충격을 생각해서 이를 흡수할 수 있도록 카펫과 같은 두꺼운 천을 깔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집안에서 자갈 밟기는 숲길 맨발 걷기를 재현하고 리플렉솔로지와 같은 마사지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데 의미가 있는 만큼 해미석과 같은 맨들맨들한 바닷자갈보다는 우둘투둘한 표면을 갖는 강자갈 또는 산자갈이 더 적당하다고 합니다. 크기는 가능한 너무 크지 않은 지름 0.5에서 1.5cm 정도의 콩자갈이 지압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지압 효과와 접지 효과가 맨발 걷기를 하게 되는 주된 이유인데요. 그 과학적 원리와 효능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시다면 김영진 씨가 쓴 책 맨발로 걸으면 기적이 일어난다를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책에서는 맨발 걷기와 관련된 다양한 연구 결과와 과학적 이론을 제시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궁금해하는 것들을 Q&A 형식으로 그림과 함께 쉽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맨발 걷기에 좋은 전국의 해수욕장 리스트도 제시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화면에서 추천 영상으로 제시해드리고 있는 맨발 걷기 관련 영상을 보시면 치유 사례, 어싱 원리 등도 함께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